황달 수치는 빌리루빈 수치입니다. 환자의 황달 수치는 응급 상황의 기준이 되기도 하는데요. 오 이내라면 관리를 하며 추이를 지켜볼 수 있겠지만 칠 내외는 배액관을 활용해서라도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면 혈중 빌리루빈이 소량밖에 없어야 하지만 간 기능이 떨어지거나 다른 이유로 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혈중의 빌리루빈이 많이 남게 됩니다. 혈중 빌리루빈 수치가 상승하면 발열, 오한, 어지러움이 동반됩니다. 만성 피로가 동반되고 속이 울렁거립니다. 예외적으로 유전적 질환 때문에 빌리루빈 수치가 높은 경우도 있는데요. 간 기능은 정상이기 때문에 평소 피로하지 않게 생활 습관을 점검해 주시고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휴식을 통해 치료가 가능합니다. 가장 응급한 것은 폐쇄성 황달입니다. 담도가 막히고 간에 있는 빌리루빈이 역류하게 됩니다. 소변에서 비릿한 냄새가 나는데요. 담도는 담낭관, 담낭, 총담관을 모두 포함합니다. 혈중 빌리루빈이 원활하게 배출되기 위해서는 혈류량이 풍부하고 곳곳에 순환이 잘 돼야 합니다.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돕는 운동과 온열요법을 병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담도배액관 알부민 주사 등을 활용할 수 있지만 근본적인 부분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잘 먹어도 영양소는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빌리루빈 상승, 복수가 반복되는 상황이 일어납니다. 장과 간은 서로 순환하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간은 문맥을 통해 풍부한 혈액을 공급받는데요. 장의 환경이 회복되면 자연스럽게 소화 흡수율뿐만 아니라 배변 활동도 수월해집니다. 빌리루빈 수치를 낮추기 위한 큰 틀을 살펴보면 우선 담즙 순환이 원활할 수 있도록 담즙이 순환하는 통로에 염증이나 결석, 종양 등이 없어야 하고 풍부하고 질 좋은 혈액이 공급돼야 합니다. 순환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곧 염증, 암세포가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란 뜻입니다. 담즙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강력한 위산이 중화되지 않고 다음 장기로 이동하면 환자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이 경우 불필요한 위산이 나오지 않게 유동식이나 미음을 활용해 아미노산을 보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